바로 선수 여러분들 뒤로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대회 시상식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자리해주신 내빈 여러분들 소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서울특별시 야구 소프트볼협회 김윤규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울특별시 야구 소프트볼협회 나진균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울특별시 야구 소프트볼협회 이영석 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충암중학교의 홍기복 교장 선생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영남중학교의 이용균 교장 선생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자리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시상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대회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리미어 춘계리그 야구대회 우승 충암중학교, 준우승 영남중학교, 공동 삼 위는 덕수중학교와 이수중학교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먼저 우승팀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본협회 김윤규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서울특별시 유십오 춘계리그 프리미어 야구대회 우승 충암중학교 선수대표 두 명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이천이십사 년도 서울특별시 유십오 춘계리그 프리미어 야구대회 우승 충암중학교. 위는 본협회가 주최한 두서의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 일 서울특별시 야구 소프트볼 협회장 김윤규. 우승팀에게는 상장 및 트로피가 메달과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준우승팀 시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서울특별시 유십오 춘계리그 프리미어 야구대회 준우승 영남중학교. 이천이십사 년도 서울특별시 유십오 춘계리그 프리미어 야구대회 준우승 영남중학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준우승팀에게도 상장과 함께 트로피가 전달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개인상 시상입니다. 개인상 시상은 본협회 이영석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대회 엠브이피 최우수 선수상입니다. 호명되는 선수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최우수 선수상은 충암중학교의 조성준 선수입니다. 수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경례. 최우수 선수상 충암중학교 조성준 선수. 기아는 본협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사 서울특별시 유십오 춘계리그 프리미어 야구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 일 서울특별시 야구 소프트볼 협회장 김윤규. 수상자에게는 트로피 및 상장과 함께 부상으로 케이에스엠 스포츠에서 후원하는 고급 맞춤형 수제 글러브가 부상으로 전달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우수 투상입니다. 시상 계속해서 본협회 이영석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우수 투상은 충암중학교의 이하루 선수입니다. 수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우수 투상 충암중학교 이하루 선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수상자에겐 트로피 및 상장과 함께 부상으로 아이리치 안경원에서 후원하는 고급 안경 상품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감투상 시상입니다. 예, 계속해서 본협회 이영석 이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감투상은 영남중학교의 임태연 선수입니다. 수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투상 영남중학교 임태연 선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기념 촬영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개인상 시상입니다. 타격상 시상을 하겠습니다. 타격상은 본대회에서 이십일 타수 십 안타 오 할 이 푼 사 리 맹타를 이루는 충암중학교의 신지호 선수입니다. 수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타격상.